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KyoJae TUBE입니다. 자, 오늘은 고프로 10의 언박싱 영상이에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기다려 오시고 또 장안의 화제가 되었던 액션 카메라인데요. 일단 성능과 사용법을 리뷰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에게 언박싱 영상으로 바이크 유튜브를 만들어 가기 위해 또 어떤 액세서리들을 주문을 함께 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일단 이 제품은 UPS 편으로 싱가포르에서 일본으로 배송이 되었습니다. 제가 주문하고 물건이 도착하기까지에는 대략적으로 일주일 정도 시간이 소요가 됐습니다. 일단 뭐 액세서리들까지 같이 제가 주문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저것 구성품들이 같이 아주 알차게 포장이 되어 있는 상태네요. 배터리, 또 여기 배터리와 여기저기 또 이렇게 쉽게 또 재미있는 샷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magnetic swivel clip, 이게 뭐 이런 가방의 어깨끈이라든지 쇠붙이 등에 달라붙을 수 있는 자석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천천히 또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게 정말 살까 말까 고민 많이 했던 제품인데 바로 호불호가 엄청나게 갈리는 제품이죠. 바로 미디어 모드. 이제 대망의 <laughs> 대망의 고프로 10입니다. 비닐에 잘 포장이 되어 있는데 하나 뜯어볼까요? 뭐랄까 예전 고프로 7에 비해서 굉장히 정말 굉장히 포장 자체가 세련돼졌다고 해야 될까요? 일단 마음에는 듭니다. 고프로 10으로 탈바꿈을 하면서 달라진 점들을 잘 알아볼 수 있도록 여기 표기를 해놨어요. HyperSmooth 4.0으로 업그레이드가 된 부분, 그리고 GP1 프로세서에서 GP2 프로세서로 바꿔준 점. 이게 사실 제가 고프로 10을 구매하게 된 가장 매력적인 구매 포인트였는데, 일단 이 점과 그리고 방수력, 그리고 굉장히 고프로 10이 주목받고 있는 향상된 부분이죠. 바로 5.3K의 60프레임이라는 엄청난 엄청난 성능이 탑재가 되었다는 점. 그리고 뭐 사진, 고프로를 사진 촬영하는데 많이 사용을 하지 않으시지만 표기가 돼 있는 옆면을 보아도 역시 더욱더 상세하게 이 고프로 10의 특장점들을 표기를 해놓은 구성이에요. 정말 이것만 봐도 굉장히 합리적인 부분들이 상세하게 표기가 돼 있어요. 유튜브라든지 아니면 개인 방송, 뭐 아프리카 TV 같은 거를 생각을 하시거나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께 너무나 구미가 땡기는 이 웹캠 모드, 이 고프로 10의 초고화질 화면을 웹캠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이게 엄청난 매력 포인트인데 1080p live streaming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굉장한 비용 절감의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점인데, 자, 지금 보시다시피 바로 이런 웹캠을 사용할 경우에는 어떤 웹캠이든지 간에 좀 마운트 하는데 한정적인 부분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촬영을 하다 보면은 본인이 피사체로서 촬영이 되고 있는 그 각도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마운트가 한정되어 있다는 부분은 그런 각도를 조절하기 어렵다는 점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고프로 10일 경우에는 액세서리에 따라서 마운트할 수 있는 부분이 정말 무궁무진하죠. 어디든지 갖다가 붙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굉장히 큰 매력으로 다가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HyperSmooth 4.0 이 포인트를 부각을 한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깍도 이렇게 세련됐지만, 자, 이제 포장에 대한 이야기는 그만하고, 자, 본격적으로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정말 소소하게 크리에이터들을 위한 배려라고 해야 될까요? 캠핑 유튜버라든지 아니면 우리 오토바이 유튜버들, 특히 사이클이라든지 스노우보드, 또 낚시 다니시는 분들 컨텐츠 촬영하고 하려면은 굉장히 다른 짐들도 많은데 막 고프로까지 챙겨 다니려고 그러면은 들고 다닐 케이스 때문에 좀 곤란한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바로 케이스가 이렇게 하드하게 굉장히 편안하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고프로를 열면 와우, 예쁘게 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는 사용 설명서, 이런 것도 뭐 전자기기 구매를 하시면은 일단 사용 설명서부터 한번 싹 훑어보는 게 좋죠. 그럼 나중에 제가 시간이 있을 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건 이제 간단하게 이 고프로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 아주 심플하게 안내가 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그냥 이대로만 따라하면 고프로를 바로 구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운트에 관해서도 이렇게 친절하게 표기를 해주고 있고요. 고프로 스티커. <laughs> 예전에 이거 헬멧에 막 붙이고 다닐 때 되게 뿌듯하고 재밌고 그랬었는데 옛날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자, 이제 구성품. 자, 이제 구성품입니다. 충전 케이블, 그리고 배터리, 그리고 사용 용도가 굉장히 많은 mount, flip mount. 뭐 달라졌는데? 요거? 자, 이제 요거는 뭐 떼서 버려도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케이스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쓰겠습니다. 제가 어떤 부분에서 놀랐냐면 이게 옆에가 일반 플라스틱일까요? 이거 마그네슘 같은 그런 느낌을 냈어요. 쉽게 기스가 날 것 같지 않아요? 이게 기존 고프로는 기존의 고프로는 그런 게 없거든요. 그냥 히어로 블랙 7인데 고프로 10의 경우에는 자, 보시면은 이게 좀 다른 게 느껴질 거예요. 질감이 다르고, 오, <laughs> 가벼운데요? 확 느껴지네요, 차이가. 뭔가 가전제품, 전자제품, 카메라 무게 줄여서 출시됐다 그래도 사실상 체감하기에는 그렇게 많이 느껴지지 않는 편인데 두 개를 딱 비교했을 때 엄청난 차이가 느껴졌어요. 네, 구성품은 일단 이렇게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고프로 촬영 생활을 할 수 있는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정상적으로 가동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오, 이것도 또 사용을 하기 전에 업데이트 부분을 놓칠 수, 이게 바로 그냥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아주 친절하게 이렇게 표기를 해줬어요. Your camera must be updated before you can use it. 이거를 사용을 하기 전에 꼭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사용을 하라는 그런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친절한 안내 문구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뗄 수 있고요. 배터리 여는 부분이 좀 예전 모델에는 이렇게 밑에 있어서 이게 쉽게 아주 간편하게 여닫을 수 있었는데, 이제 신제품 같은 경우에는 고프로 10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이렇게 당겨서 그러니까 옆으로 여는 슈퍼카의 gullwing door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laughs> 용량이 커진 배터리도 한번 여기서 이렇게 걸리는 안전락 같은 그런 느낌이겠죠? 이게 소소한 부분에서 많이 신경을 써주었네요. 오케이. 자, 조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GP2 센서의 놀라운 기동력을 확인해 볼 차례네요. 자, 고프로. 그리고 이제 언어 선택하는 부분이죠. 저는 간편하게 한국어로 설정을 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오케이. 법률사항에 관해서는 동의. GPS 영상의 위치나 속도, 고도 등을 태그하려면 켜세요. 오케이, 이것도 키겠습니다. 그리고 SD카드를 삽입하세요. 아, 그렇지. 제가 따로 이거를 무슨 뭐 번들 제품이나 이게 뭔가 좀 귀찮아 보였어요. 충전할 때마다 열고 또 오토바이를 주행하면서 촬영을 하신다든지 외장 배터리하고 같이 맞물려서 계속해서 좀 장기간 충전을 하면서 고프로 10을 촬영을 하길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조금 잘 만들어진 건가? 그런 의구심이 있으실 건데, 그래서 저는 바로 이 제품을 미리 구매를 해놨었어요. 고프로 10이 도착하기 전에. 결합을 하고 나면은 이쪽으로 배터리를 열지 않고도 충전할 수 있는 바로 이런 부품인데, 빼주고 이렇게 하면 이제 이거를 굳이 여닫지 않고도 바로바로 충전 포트를 꼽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바이크 유튜버 분들한테도 크게 문제가 없어진 상태죠. <laughs> 자, 그럼 업데이트를 한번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멋있네요. 켜지는 이 천천히 켜지는 부분이. 아, 그렇구나. 이게 익스트림 프로의 4K 촬영이 가능한 이 마이크로 SD 카드를 구매를 했는데, SD 카드도 구매를 하실 때 여러분 고려하셔야 되는 부분이 많아요. 4K 지원이 안 되는 고사양 마이크로 SD 카드를 사용하지 않으시면 촬영하는 도중에 이게 계속 꺼진다든지 아니면 열이 어느 정도 올라가면 고프로는 열을 견뎌주는 상태인데 SD 카드가 녹화가 되지 않는 그런 불상사가 있기 때문에 샌디스크의 익스트림 프로 이 제품이면은 문제없이 사용을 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걸로 구매를 했어요.
오케이, 자, 여기 배터리의 옆부분에 SD카드를 꽂는 부분이 되어 있고요. 자, 다시 한번 <laughs> 업데이트를 해보겠습니다. 더 마음에 들어요, 진짜. 고프로 퀵 어플에 들어가면, 자, 새 카메라 검색 버튼을 눌렀고요. 와이파이 블루투스는 일단 다 켜놓은 상태입니다. 오케이, 자, 히어로 10, 자, 고프로 히어로 10 블랙. 내 고프로 사진 굉장히 빠른데요, 진짜? 오케이, 연결. KyoJae TUBE 히어로 블랙 10, KyoJae TUBE 히어로 10. 오케이, 카메라로 업데이트 전송 중. 진짜 세상 많이 좋아졌죠. 예전 같았으면은 막 CD 넣고 카메라 컴퓨터하고 연결한 다음에 이 업데이트가 되는 동안에는 카메라의 전원을 켜지 마십시오, 막 그런 <laughs> 되게 복잡했던 기억이 나는데, 오케이. 자, 핸드폰 화면도 바뀌었습니다. 업데이트 완료. 아, 역시 이거는 뭐 이 물리적인 부분은 아직은 조금 delay가 있네요. 역시 뭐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반영이 된다기보단 조금 처리 속도가 걸리는 것 같네요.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케이. 구동 그리고 업데이트까지 잘 완료를 했습니다. 근데 업데이트 좀 했다고 뜨끈뜨끈한데요? <laughs> GP2 프로 센서로 업데이트된 부분이 바로 이런 구동이 바로바로 이렇게 되는 점, 이런 점이 굉장히 평가를 좋게 받고 있죠, 지금. 자, 보세요. 이런 이제 고프로 7 같은 경우는, 자, 이제 고프로 7입니다. 저희 경우에는 이 부팅 속도 이런 거는 이 윗부분이 고프로 히어로 7, 아랫부분이 고프로 히어로 10입니다. 동시에 눌러볼게요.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지금 제가 이 종료 버튼 눌러갖고 처리가 되고 있는 상태인데 안 꺼지죠? 이제 꺼졌어요. 이런 것들 지금도 보면 다 다시 하나, 둘, 셋. 얘는 바로 누르자마자 반응이 오는데 얘는 누르고도 좀 시간이 걸리죠. 또 이게 가장, 자, 이 상태로 이렇게 스탠바이 하고 있다가 긴급한 상황이 와서 요거 저거 뭐 사고를 발견했다, 아니면은 저거 촬영을 해야겠다 이럴 때 딱 누르잖아요. 하나, 둘, 셋. 뭐든지 다 얘가 한 박자 빨라요. 이미 얘는 삐삐삐 하는 순간부터 촬영을 시작을 하는 거고, 얘는 누르면 바로 이런 거. 안정적이지가 못하다는, 누르면 어쩔 때는 촬영이 되고 있나 안 되고 있나 막 모를 상황들이 생겨요. 왜냐면 눌러도 얘가 반응하는 속도가 뭔가 이렇게 좀 불만족스러웠거든요. 항상 촬영 잘 되고 있나 또 잘 꺼졌나. 왜냐면 또 다음 촬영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잘 꺼졌는가도 굉장히 중요한데, 아까 보셨다시피 전원 버튼을 눌러도 얘가 막 속도 처리하느라고 안 꺼질 때가 있어요. 바로바로. 그러면은 고프로가 다운이 돼버리고 먹통이 되고 다음 촬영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눌러준다? 그러면 바로 촬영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또 끄고 싶다. 바로바로 꺼져요. 또 전원 버튼. 뭐 가장 기본적으로 촬영을 하기 위해서는 요 고프로 10 히어로하고 뭐 기본적인 마운트만 있어도 촬영이 가능합니다. 촬영은 가능한데, 자, 고프로 10 블랙의 기본 구성품을 제외하고 제가 오토바이 유튜브를 조금 더 편안하고 더 신속성 있게 촬영을 하기 위해 따로 구매를 한 제품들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고프로 10의 여분 배터리입니다. 이거는 이제 고프로 히어로 9 블랙에서도 함께 사용을 할 수 있는 배터리이며 이게 10에서도 함께 호환이 되는 또 그런 제품이에요. 하지만 이게 또 고프로 7하고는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7 이하, 뭐 7, 6, 5 이제 이런 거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쉽지만 이 배터리가 호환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새로 구매를 해줘야 하고, 저 역시 보유하고 있던 고프로가 전부 고프로 히어로 7이었기 때문에 저는 배터리를 여분으로 구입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중요하다면 중요할 수 있는데, 카메라 안에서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는 배터리는 놔두고 충전을 할 수 있는 배터리 충전용 거치대죠. 충전 포트를 꽂으면, 자, 하나의 배터리가 일을 하고 있으면 바로 얘네가 다음 촬영을 위해서 준비를 해주는 거죠. 이거는 제가 반드시 구매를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구매를 해놨어요. 이게 정말 편안합니다. 배터리가 기존보다 뭐 늘어나서 한 30분 더 촬영이 된다, 뭐 1시간 더 촬영이 된다, 저는 그거 상관없다고 생각을 해요. 무조건 촬영을 하기 위해선 여분의 배터리가 필요하고, 현재 장착이 되어 있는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을 땐 반드시 여분 배터리를 계속해서 충전을 해줘야만 순발력 있는 그런 컨텐츠 제작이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고프로 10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고 그러면 반드시 여분 배터리도 구매를 해주세요. 그리고 배터리 충전기도 귀찮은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꼭 있어야 됩니다. 이거 없으면 진짜 많이 낭비해 보게 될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구매를 한 게 바로 이 클립 마운트. 그냥 클립 마운트이기만 해도 굉장히 편할 텐데, 게다가 swivel에 swivel 됩니다. 역시. 자, 조금 뻑뻑하긴 한데, 자, 이런 식으로 어딘가 이건 촬영할 수 있는 공간에 물려놨다 그러면 이렇게 간편하게 swivel을 하면서 촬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게다가 이렇게 철제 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착 달라붙어 줍니다. <laughs> 기존의 고프로 7에는 이렇게 고프로를 거치할 수 있는, 뭐라 그러죠? 이 거치대를 동봉을 해줬어요. 근데 이 고프로 10에는 그 거치대가 없기 때문에 요거 저는 또 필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고프로 10은 이렇게 바로 밑에 이게 마운트를 따로 걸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바로 여기에 바로 이 밑부분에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자, 여기 돼요.
그냥 내려놓고 찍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딘가 결합할 곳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열어서 물리고. 아, 이거 벌써부터 기대되는데? 엄청 편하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가 이거 좀 아시는 분들은 이제 저한테 말씀하실 거예요. 아, 그거 왜 샀어요, 그거? 아, 그 돈 낭비하셨네. <laughs> 자, 미디어 모듈. 아, 이게 저도 고민 참 많이 했습니다. 이거를 사? 말어? 정말 고민했는데 제가 기대하고 있는 부분이 한 가지 있었기 때문에 구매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바로 그 기대하고 있는 부분이 저도 사용을 하면서 테스트를 해봐야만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떤 유튜버 분들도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지금 해소를 하고 싶은 부분에 있어서 영상을 만들어주신 분이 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만들게 되면 이제 제가 최초가 되게 될 것 같은데, 미디어 모듈 자체는 무겁지 않습니다. 무겁지 않고요. 구멍된 것들은 쌓여가는 <laughs> 고프로 볼트. 자, 고프로, 요건 따로 방수가 안 된다고도 들었던 것 같고 된다고 들었던 것도 같기도 하고. 아무튼 자, 요거 사실 이 3.5 마이크로 포트 때문에 제가 사실 구매를 했다고 보면 돼요. 고프로는 그렇죠. 자, 이 어댑터가 있어야만 3.5 이런 외부 마이크를 사용하려고 그러면 바로 직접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고프로 10도 마찬가지고요. 다이렉트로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바로 요 어댑터를 사용해 가지고 이런 뭐 헬멧 내부에 마이크라든지 아니면 핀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었거든요. 자, 이런 것도 보면은 이렇게 연결을 해서 충전을 할 때는 또 따로 여기에 충전 포트를 사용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줬어야 되는데, 이게 뭐 그렇게 한번 연결해 놓으면은 끝인 거기 때문에 사실 불편함은 없는데, 최근에 제가 굉장히 사운드의 노이즈 문제로 지금 고통을 많이 받고 있어요. 혹시라도 고프로에 조금이라도 더 다이렉트로 3.5 포트를 사용할 수 있는 미디어 모듈을 사용을 하면 조금이라도 그 문제를, 그 스트레스에서 이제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3.5 포인트 연결해서 저는 상시적으로 항상 충전을 하면서 바이크를 운행을 하기 때문에 충전 포트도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으면 조금 더 좀 신속하고 원활한 바이크 유튜브를 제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고 <laughs> 이렇게 사용을 해보기 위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어떨까요? 제발 좀 이제는 열심히 촬영을 해놓고 열심히 녹화했는데 사운드가 하나도 막 안 들어가 있고 노이즈 때문에 제가 얘기한 이야기들이 하나도 녹음이 안 되고 좀 그 악몽에서 좀 벗어나고 싶어요, 저는. <laughs> 자, 그래서 자, 이제 제가 고프로 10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해 구매를 한 그런 제품들에 대한 소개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다음 컨텐츠부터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 고프로 10에도 굉장히 메리트가 되는 부분이 많다고 하죠. 이 글라스, 이 촬영 렌즈의 글라스가 굉장히 또 물이 튀겼을 때도 이게 기존 고프로 7 히어로 렌즈처럼 물이 막 고여서 영상을 또 못 쓰게 된다든지 그런 문제를 방지했다고 하는 그런 부분들과 촬영을 했을 때 바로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GP2 프로세서의 강점을 여러분들과 함께 설명도 해드리고 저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그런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KyoJae TUBE 계속해서 재미있고 유익한 컨텐츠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하고 싶은 거 전부 하고 사세요. KyoJae TUBE였습니다.
일단 오늘 여러분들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해주신 분들께서는 자, 우리 KyoJae TUBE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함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행복하고 가슴 벅찬 일들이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KyoJae TUBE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